경찰이 들이닥치고 말도 안 되는 능력으로 도망가는 한 남자. 과연 이 남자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영화 애니멀 시작하겠습니다. 차고에 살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마빈. 잠에서 깬 마빈은 매일 아침마다 옆집 개 딤플스한테 공격당하고
Dimples got out again.
I let him out.
같이 조깅하는 할아버지한테 따라잡히고 맞는 것이 일상입니다.
This is the police evidence room. This is where I work.
No, you're not a real policeman.
그런 마빈은 경찰 증거 보관 담당자로 일하고 있었는데
This field trip sucks.
어린아이들한테도 당하는 마빈.
What is going on in here? Let me see that. Right there. You're missing an arm.
경찰관 시스크에게도 무시를 당하고 초라합니다.
I believe you let a bunch of eight-year-old kids embarrass you like that.
하지만 그런 마빈은 자신만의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I'm gonna be a real policeman, just like you were.
그 꿈은 자신의 아버지처럼 진짜 경찰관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So
이 와중에도 그 꿈을 무시하는 옆집 개 딤플스. 마빈은 매년 경찰 시험에 떨어지지만 꿈을 위해 이번에도 도전합니다.
Take a good look at that ass. You'll be following it all day.
꿈을 쫓는 마빈은 정말 지리는 체력으로 달리기도 따라잡히고 이해력도 지리고 힘도 지리고 끈기도 지리고
Mom, you okay?
At least you didn't pee in your pants.
모든 것을 지려버리는 꿈을 쫓는 마빈입니다. 그렇게 경찰 시험에 탈락한 마빈은 속상한 마음을 달래러 친구들과 술집에 갔는데 경찰관 시스크와 그 무리들은 그런 마빈을 얄밉게 놀려댑니다.
Hey, Mom, could you cover for me for a minute? I'm the only one here. Everyone else is down at the softball game.
어느 날 모든 경찰관들은 야구하러 나가면서 마빈 보고 홀로 경찰서를 지키라고 하는데 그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Thanks.
Hold on.
음식점에 강도가 들어왔다는데 마빈은 즉시 무전을 날리지만 야구에 정신 빠진 경찰들은 무전을 듣지 못하고 결국 마빈이 직접 출동하게 되죠.
eleven in progress. I'm in pursuit. Hello?
뜬금없는 물개의 출현으로 절벽으로 떨어지는데 또 떨어지고 한참을 떨어지게 됩니다. 사고를 당한 마빈은 기절을 하게 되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수상한 누군가가 기절해 있는 마빈을 어디론가 끌고 갑니다. 희미하게 정신을 차린 마빈. 주위의 동물들이 흐릿하게 보이고 잠시 꿈이라도 꾼 것처럼 마빈은 차 사고 현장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것처럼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 마빈. 옆집 개 딤플스는 마빈을 보자마자 달려드는데 갑자기 오줌을 지립니다. 샤워를 마친 마빈은 거울을 보는데 자신의 몸이 어딘가 달라진 걸 느끼는데 다음날 평소대로 조깅을 하는 마빈은 어찌된 일인지 할아버지보다 더 빨리 달리고
How's it going?
심지어 말보다도 더 빨리 달립니다. 그렇게 조깅을 하는 마빈은 산책하는 리안나를 보게 되는데 그녀의 개들이 말을 안 들어 통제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어찌된 일인지 개들은 마빈을 보자 이등병처럼 온순해지고
So, uh, are all these dogs yours?
Kinda. I volunteer at a pet shelter. Is something wrong?
날아가는 원판을 보자 마빈은 본능적으로 원판을 잡고 아니 물고 마빈의 모습이 동물을 좋아하는 것처럼 보였는지 리안나는 호감을 보이면서
Thank you.
You should come by the shelter sometime.
I like that. Hey. Miles, I gotta talk to you. Something weird happened to me. Physically.
친구를 찾아가 자신의 몸이 이상하다며 설명하는데 이상한 냄새를 맡게 되는 마빈.
You smell that? What are you, crazy or something? He's got drugs on him. Check him. Hey.
Nope.
Oh. Oh. It's pure heroin.
그렇게 마빈은 똥꼬에 있는 마약을 찾아 마약범을 잡게 됩니다.
Hearing from us.
이로 인해 마빈은 마을에서 주목받는 스타가 되고 이를 시기하는 경찰관 시스크. 그날 밤 수상한 영감이 찾아오는데
Talk to you for a minute. Well, I was the one that found you. I put you back together.
사고로 죽어가는 마빈을 살렸다며 자신을 따라가자고 하는데
I'm not going anywhere with you.
마빈을 동물용 마취제로 마취시키고 그를 데려가게 됩니다.
Where am I?
깨어난 마빈은 어이없는 말을 듣게 되는데
The only way to save you was my groundbreaking procedure. I put animal parts in you. You put wild
그것은 바로 죽어가던 마빈에게 특정 동물들의 장기 부위를 몸에 이식을 했다는 것입니다.
Marvin, your human side.
이식된 동물들의 본능을 마빈이 통제를 못할까봐 걱정을 하는데
I don't know how you worked that balloon trick out of the...
다음날 마빈은 그 본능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All the best.
개의 먹이 찾는 본능이 나오고
Wow.
말의 거시기 본능도 나옵니다.
Baby's nailed down tight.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마빈은 잠시 리아나 동물보호소에도 들리는데
Hey.
One minute, okay? Give me one minute. I'll be right back.
또다시 동물 본능이 나옵니다. 물고기를 잡아먹으려고도 하고 새끼 독수리와 교감을 나누기까지.
That was really amazing.
더 큰 문제점은 식성이 변해 자신도 모르게 정육점으로 가서 날고기를 먹기까지 합니다.
You were right. This control thing's a lot harder.
자신의 변화를 걱정된 마빈은 박사를 찾아가 조언을 구하는데
I'm turning into an animal here.
All right.
You must anticipate your instincts. Satisfy
박사는 동물들의 본능을 미리 제어하라고 마빈에게 가르쳐줍니다.
Say hello to your new partner.
마빈은 동물들의 본능이 나오기 전에 섭취를 하고
Is that your goat? She's in heat, huh?
그렇게 마빈은 동물들의 본능이 나오기 전에 미리 충동을 제어하지 못합니다. 시행사에 참여하게 된 마빈.
I don't want you anywhere near the mayor or his guest. You got me?
동물적 감각이 발동한 마빈은 연못으로 뛰어들고 물개의 수영 실력으로 시장의 아들을 구해냅니다. 그렇게 또 한 번 유명세를 타게 된 마빈은
This is one fine cop you've got here.
자신이 꿈꾸던 경찰이 됩니다. 리아나와 데이트를 하게 된 마빈.
I hope you like vegetarian.
I love it.
Wow.
그녀의 섹시한 모습을 보게 된 마빈은 말에 무서운 본능이 나오고
Where's the bathroom?
And next to the bar.
Great, thank you. Excuse me for a second.
리아나에게 껄떡대는 웨이터한테 코뿔소 본능이 나오게 됩니다.
Thank you for dinner. It was great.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데이트는 무사히 잘 끝나고 그날 밤 동물들의 본능을 이겨내지 못한 마빈은 다른 짐승들을 사냥합니다.
Marvin, can I see you in my office for a minute? Bob got a look at a man running away from the scene.
마을 주민들은 몽타주를 그려 범인을 찾아내려는데
I'm going to have to ask you to go on paid leave.
그 그림으로 마빈은 의심을 받게 되고 결국 정직 처분까지 받게 됩니다.
Marvin?
마빈을 위로하기 위해 그의 집으로 찾아간 리안나.
What's happening to you?
지저분한 집 환경에 놀라지만
Trust me.
An animal would do something like that.
마빈에게서 모든 사실을 듣게 됩니다.
You're not dangerous. And I'm gonna stay here tonight to prove it to you.
리안나는 그의 사정을 듣고 좋은 분위기로 흘러가는데 또다시 동물의 본능이. 둘은 그렇게 꿈나라로 갑니다. 하지만 동물의 본능을 제어하지 못한 마빈은 이번엔 사람을 해치기까지 합니다. 그런 줄도 모르고 행복해야 하는 마빈.
You are an animal.
간밤의 사건으로 집으로 찾아온 경찰들. 겁에 질린 마빈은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Assault of a bird hunter and the attack of two cows.
그렇게 도망치는 마빈은 우연히 박사를 만나고 또 어이없는 말을 듣는데
It was the same experimental procedure as yours.
그 수술을 받은 사람이 마빈 말고 또 한 사람 있다는데
Corrected.
동물처럼 잘 도망다니는 마빈.
This is Sparta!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신을 쫓던 경찰 시스크가 위기에 빠져 마빈은 도와주지만 은혜도 모른 채 마빈을 또다시 위협합니다. 이때 한 동물이 시스크를 덮쳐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는데
You.
바로 리안.
We have the same doctor.
박사가 말한 또 다른 다른 사람이 리안나였고 그녀도 동물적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두 사람에게 마을 사람들은 몰려오고 그들을 죽이려 하지만 갑자기 마빈의 친구가 나서며 자기가 했다고 자백을 하는데
왜 이러는 걸까요?
I guess we can let it go this time.
하지마!
Pantyhose are killing me.
마을 사람들은 급용서를 하고 돌아갑니다.
I wonder who they're gonna take after.
그렇게 사실을 묻어둔 채 마빈과 리안나는 행복하게 살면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사람과 동물의 신체 이식 소재로 한 영화 애니멀. 영화 장면에 말도 안 되는 장면도 있지만 한 번쯤 아무 생각 없이 웃고 싶다면 이 영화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I got a feeling they're probably
다음에는 더 좋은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have to make them out of animal.
이상 시네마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think so?